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우선 지난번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 백사십사. 모유 수유 중 임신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수유 중 임신을 해도 젖을 반드시 끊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 수유 중 임신을 하면 유두가 아플 수 있다. 삼. 수유 중 임신을 하면 젖양이 줄거나 젖맛이 달라질 수 있다. 사. 수유 중 임신을 하면 반드시 젖을 끊어야 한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엄마의 임신 과거력, 큰아이의 반응, 또 엄마의 감정이나 피로도, 젖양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지만 임신 자체만으로 젖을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신생아 모유수유 성공을 위한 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산전에 수유 자세와 젖 물리는 방법을 배워서 인형으로 정확히 연습해 둡니다. 둘째, 스물네 시간 모자동실을 하는 산부인과와 혹시 간다면 산후조리원도 스물네 시간 모자동실을 하는 곳으로 정해둡니다. 만약 불가능하다면 집에서 조리를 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출산할 병원에서 모유수유를 도와줄지 확인합니다. 또 제왕절개는 모유수유에 불리하기 때문에 의학적인 이유가 없다면 자연분만을 선택합니다. 마찬가지로 조기 만삭아는 모유수유에 불리하기 때문에 의학적인 이유가 없다면 분만을 삼십구 주 이전으로 앞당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출생 후 되도록 빨리 아기와 피부 접촉을 하면서 모유수유를 시작합니다. 아기가 배고파할 때마다 젖을 먹이고 신생아는 자다가 깨면 배고픈 것이기 때문에 울기 전에 젖을 먹입니다. 또 젖이 돌기 전 첫날부터 하루에 적어도 여덟 번에서 열두 번 젖을 먹입니다. 매 수유 시마다 한쪽 젖을 십오 분 이상 충분히 먹이고 나서 반대쪽 젖도 먹입니다. 아기가 먹다가 덜 먹고 잠들면 손바닥이나 발바닥을 지압하듯이 눌러주어서 깨워서 충분히 먹입니다. 또 밤에도 엄마가 데리고 자면서 직접 수유를 하고 네 시간 이상 자면 깨워서 먹입니다. 하루 종일 스물네 시간 내내 직접 수유를 하고 의학적인 이유가 없으면 젖을 짜서 우유병으로 먹이지 말아야 합니다. 또 산후 스물네 시간 이내에 손으로 젖 짜는 방법을 배워둡니다. 분만 후 삼, 사일째 젖양이 많아져서 유방이 단단해질수록 수유 자세와 젖물림을 정확히 해서 직접 수유를 합니다.
그리고 엄마 젖만 먹이고 의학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분유는 먹이지 않습니다. 물, 설탕물, 보리차 모두 먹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엄마 젖 외에 우유병이나 노리개 젖꼭지는 빨리지 않습니다. 오늘 문제입니다. 문제 백사십오. 신생아 모유수유 성공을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젖이 돌기 전에는 분유를 먹이고 충분히 휴식을 취한다. 이. 산부인과와 산후조리원에서 스물네 시간 모자 동시를 한다. 삼. 의학적 이유가 없으면 삼십구 주 이후에 자연분만을 한다. 사. 하루에 여덟 번에서 열두 번, 매번 양쪽 젖을 십오 분 이상 충분히 먹인다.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